네, 그 치과는 내일까지만 껴주세요.
내일까지. 안녕하세요. 제 교정 전 처음 치아 상태였는데요. 밥 먹는데 뭔가 씹는 것도 면 같은 것도 잘 안 끊기고, 그리고 잘 때 계속 입을 벌리면서 자다 보니까 침도 많이 나오고 이런 불편함이 좀 막 컸었거든요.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좀 어금니도 조금 안 맞는 것도 있어서 입을 닫고 있을 때 좀 물리는 느낌이 강했어요. 제가 인비절라인 이제 치료하면서 윗니가 앞니를 덮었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평소에 가만히 있을 때도 입을 닫고 생활을 하게 되다 보니까 그 편이 입안도 건조해지지도 않고 좀 좋은 것 같고, 아래턱 위턱을 이제 좀 자리를 잡아야 되는 부분이 그냥 교정기에 끼운 걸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고무줄을 끼워서 하거든요. 처음에는 이게 좀 턱이 조금 당기고 아프다는 느낌이 강해요. 그런데 이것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조금 더 자리가 맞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나중에 되면은 고무줄 끼우는 게 편하다? 이런 생각이 좀 있어요.